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영어 원서 읽기 투명인간 25번째 시간입니다. 1번부터 9번까지 9개 문장 준비되어 있고요. 자, 한 문장씩 살펴보겠습니다. Number 1. Two boys were suddenly pushed to the ground and a dog was kicked by an invisible leg. 자, 두 명의 소년이 갑자기 땅으로 밀쳐졌고 그리고 개 한 마리가 보이지 않는 다리에서 걷어차였습니다. Number 2. Everyone panicked and deserted the street. 자, 모든 사람이 겁에 질려 길거리에 나서지 않았죠. Number 3. Some even screamed as they ran. The invisible man is here. 자, 심지어 어떤 사람은 그들이 달아나면서 소리 질렀습니다. 자, 투명인간이 여기 있어요. Number 4. However, everything was normal at the Jolly Cricketer Inn. 자, 그렇지만 졸리 크리케터 여인숙에서는 모든 것들이 평소와 다름없었습니다. Number 5. The regulars were enjoying their regular brew when Marble came crashing through the door, screaming, "The invisible man is after me." 자, 단골 손님들이 자, 평소에 마시던 맥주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자, 마블이 문 사이로 부딪히며 들어오며 소리쳤죠. 자, 투명 인간이 저를 쫓아오고 있습니다. Number 6. Lock the doors. He promised he would kill me if I escaped. 자, 문들을 잠가주세요. 만약 내가 도망가면 자, 그가 나를 죽이겠다고 그가 다짐을 했습니다. Number 7. A policeman said, "Hurry, lock the doors." 경찰관이 말했죠. 자, 서두릅시다. 문을 잠그세요. Number 8. No sooner had they bolted the door when a powerful thumping was heard on the door. 자, 그들이 문을 걸어 잠그자마자 자, 강력하게 두드리는 소리가 문에서 들려왔습니다. Number 9. Don't open it. Marble cried in terror. 자, 문을 열어주지 마세요. 마블이 겁에 질려 소리쳤습니다. Are all of the doors locked? 자, 모든 문들이 잠겨져 있는 건가요? 자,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그리고 자, 두 가지 정도 살펴보겠는데요. 우선 5번 분사구문 문장입니다. 자, 5번 문장 보면 우선 when이 접속사로 앞문장과 뒷문장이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 when 다음에 뒷문장을 보면 자, 주어 동사가 앞에 나오고 자, 쉼표에서 끊어주고요. 그 다음에 screaming 동사 ing 정확하게 현재 분사구문입니다. 주어는 마블이죠.
자, 마블이 소리 지르면서 자, 들어왔다. 자, 그리고 8번인데요. 자, 8번이 가장 중요한 문법입니다. 우선 앞에 no sooner하고 그 다음에 뒤에 가서 when하고, 자, no sooner가 when과 연결되면 자, 주어가 뭐뭐 하자마자 바로 뭐뭐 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문법적으로는 no sooner 도치가 일어나죠. 조동사 had가 앞에 나왔고 주어가 뒤로 갔습니다. 자, 그들이 문을 잠그자마자 자, 강력한 문 두드리는 소리가 문에서 들려왔다. 자, 1번부터 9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 문법적인 표현 알아봤습니다.